저는 연극배우 최현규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나도 빨리 커서 뭐가 좀 티비에 계속 나오고 하면 좋은데 그것도 아니지. 계속 공연한다고 밖에 내도, 나돌아다니고 있지. 그래, 술 먹으면서도 고민하지 맨날. 하는 얘기가 막 여기 하다가 때려친 애들도 있고 하다가 딴 걸로 넘어간 애들도 있고 그게 그거긴 한데 알바비, 알바보다는 적은데 그래도 어 달달이 들어온 돈도 나쁘진 않잖아.
맞지? 연기하고 있으니까. 맞지?
제일 좋은 건 뭔지 알아? 공연하면서 돈 버는 게 제일 좋다. 씨. 집에 있으면 눈치 보이는 거 있잖아, 괜히.
그거 좀 자주 못하이가.
나는 분명히 일을 하고 있는데 일을 하고 있는데도 괜히 눈치 보이고 그 희열이 있다니까. 딱 무대에 섰을 때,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, 그러니까 그런 게 좋으니까.
아, 그렇지.